그 과정에서 있었던 내란 행위에 대해서.
대통령 윤석열 탄핵소추안. 조국, 한아람, 김종호, 국민의힘 유성복 의원 대표하고 김소람도 대표 및 가족 안정에 관한 법률
국무총리를 대신하여 법무부 장관이 제일 대통령 윤석열 탄핵소추안을 상정합니다.
시민들이 국회를 쳐다보면서 우리와 함께 국힘당의 백팔 명의 국회의원들의 이름을 부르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서 돌아오십시오.
국회의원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헌법기관입니다. 당에 당론이 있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소신에 따라서 우선 어, 자기의 투표권을 행사하는 것이 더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아직 국민의힘 의원 백다섯 분이 투표하지 않으셨습니다. 아홉 시 이십 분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꼭 와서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파의 문제가 아니고 어, 대한민국 역사와 민주주의 문제이기 때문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투표에 동참하십시오. 그것이 지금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입니다.
투표해야 돼요, 진짜. 투표해야 돼요.
물속은 안 된다며, 본회의 중에.
이 안건에 대한 투표는 성립되지 않았음을 선포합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전 국민이 오늘 국회의 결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중대한 국가적 사안에 대해 투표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매우 유감입니다. 국회를 대표해 국민께 죄송합니다.